우키키키 몽이툰. 내가 군대 가기 전에 친구들이랑 여행 간 적 있었거든. 우리 집은 그걸 달갑게 보지 않는 편이야. 그래서 여행 다녀온 그날 부모님한테 엄청 혼나면서 다음부터 또 말없이 여행 갔다 오면 집에서 뒤진다는 얘기를 하셨는데, 군대 전역하고 복학을 했는데 여행을 또 가고 싶은 거야. 너무 견딜 수가 없더라고. 그런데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봐도 가정파탄 아니면 방법이 없을 것 같더라. 그래서 난생 처음으로 책이라는 걸 만들었음. 책이 뭐였냐면 땡땡 대학교 해외 봉사단 모집 안내라는 책자였음. 그냥 대충 만들면 우리 가족 아무도 안 속을 것 같아서 인디자인 책부터 사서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 공부하면서 만듦. 진짜 원고 작성부터 이미지 붙인 것까지 완벽하게 해서 거의 100페이지가 되는 두꺼운 책자를 완성함. 아프리카가 가고 싶었는데 아프리카만 덜렁 있으면 안 믿을 것 같아서 진짜 세계 방방곡곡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곳 모두를 조사해서 때려박음. 그렇게 완벽하게 만들어서 충무로 가서 인쇄도 하고 제본까지 완벽하게 해서 학교에서 봉사단 모집한 데서 설명회 듣고 왔는데 이력서 한 줄 채우기에 딱인 것 같아 라고 운을 떼고 한 달쯤 후에 나 아프리카 봉사단 합격했어 라고 구라치고, 아버지가 아니 어떤 미친 학교가 봉사를 그렇게나 긴 시간 동안 보내? 나는 위기 상황을 잘 모면한 다음 에이 친구들도 있는데 창피하니까 공항에는 나오지 마 라고 자연스럽게 시전한 다음 아프리카에 6개월 동안 여행 갔다 옴. 중요한 건 여전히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는 내가 아프리카 봉사활동 갔다 온 줄 아심. 진짜 아프리카 기아 다큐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땡땡아 너 저기도 가봤니? 라면서 물어보심. 그리고 이 에피소드는 첫 직장 면접에서 좀 각색한 다음 면접 현장에 써먹어서 면접관들의 박수를 받았고, 그 직장은 4달 만에 때려치우고 지금은 그때 배운 책 만드는 법으로 먹고 살고 있음. 여행 얘기하니까 생각나네.